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순복음가족신문 칠월 삼일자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로 그동안 열리지 못했던 제이십육 회 전국 추교파 권사금식 기도 대성회가 권사들의 뜨거운 기도 함성 속에 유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까지 오산리 최자실 기념금식기도원에서 삼 년 만에 열렸습니다. 이십팔일 개회예배 설교에 나선 이영훈 담임 목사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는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우리에게 어려움이 닥친 것은 하나님께 간구하라는 의미라며 기도하면 기적과 은혜의 문이 열리고 환난이 축복으로 바뀌게 된다고 기도의 힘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기도의 어머니들이 한 목소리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가정과 사회, 교회를 살리고 부흥시키는 역사를 가져오게 될 것이라고 피력했습니다. 이번 금식기도 대성회에는 한상인, 정홍은, 박정호, 한기채, 김양재 목사 등 총 열한 명의 강사가 은혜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재단법인 크리스찬 메모리얼 파크 창립 십팔 주년 기념 감사 예배가 유월 이십팔일 이영훈 목사를 강사로 크리스찬 메모리얼 파크 예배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이영훈 목사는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신 예수님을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가장 큰 행복은 예수님을 잘 믿고 주님 안에서 천국 소망을 갖고 사는 것이라며 크리스찬 메모리얼 파크를 통해 천국 소망이 생기고 평안함이 넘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설교 후에는 추모 편지글 공모전 천국으로 보내는 그리움의 조각들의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당선자들에게 상장 및 부상과 소장용 액자를 전달했습니다. 예배 후에는 새로 단장한 유택관으로 자리를 옮겨 테이프 커팅식을 진행했습니다. 우리 교회 지국장 회의가 유월 이십팔일 베델 성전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이영훈 목사는 급격히 늘어나는 새가족들이 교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관리에 주력하고 새가족 중 다수를 차지하는 다문화 자유시민 가정의 정착을 위해 구체적인 대책을 마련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지구역 활성화를 위해 거점 기도처를 활용하겠다는 뜻을 밝힌 이영훈 목사는 기도처 활성화 문제를 검토해서 대교구별로 아이디어를 내달라고 말했습니다. 특별히 이영훈 목사는 시월에 세계 오순절 대회와 씨지아이 이사 대회가 열려 전 세계에서 오천 명 이상의 리더들이 온다며 감리교, 성결교, 나사렛교회, 구세군 등 여섯 개 교단이 하나 돼 우리와 함께하는데 우리 교단이 여섯 개 교단을 이끌어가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군선교연합회 부이사장인 이영훈 목사는 이십육일 명성교회 예루살렘 성전 대예배실에서 열린 군선교연합회 설립 오십 주년 기념 한국교회 군선교연합사역 희년대회에 참석했습니다. 기념대회에 앞서 이영훈 목사는 군선교 유공자 시상식에서 군선교에 헌신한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대표해 오십 주년 희년 공로패를 수여받았습니다.
이날 이영훈 목사는 군선교의 사명은 군 복무의 의무를 감당하기 위해 헌신하고 있는 우리 청년들을 정신적으로 재무장시키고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 세워가는 것이라며 오십 주년을 맞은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가 백 년의 영광을 향해 더욱 힘차게 발돋움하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한다고 개회사를 전했습니다. 청장년국 체육대회 이공이이 홀리그라운드 개회식이 유월 이십육일 제이교육관 팔 층 월드비전홀에서 열렸습니다. 모이면 하나 되는 우리를 부제로 열릴 체육대회에는 약 천삼백 명의 청년이 참여해 칠월부터 구월까지 각종 경기의 토너먼트를 진행하고 올해 시월 최종 결승전을 펼칠 예정입니다. 전도새가족부 봉사자 친절보수교육이 유월 이십육일 베들레헴 성전에서 실시됐습니다. 보수교육에는 김진익 장로가 강사로 초청돼 감동 주는 친절봉사를 주제로 강의했습니다. 강의 후에는 이규호 장로를 비롯한 위원장들과 봉사자들이 친절봉사의 기본 자세와 인사 예절에 대한 실습 시간을 가졌습니다. 순복음 가족신문은 성도님들이 인터넷과 모바일을 통해 쉽게 신문을 볼 수 있도록 홈페이지를 완전히 개편했습니다. 새롭게 리뉴얼된 가족신문은 다양한 스마트 기기에서 편리하게 볼 수 있는 반응형 홈페이지로 제작돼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기사를 접할 수 있습니다. 첫 화면부터 한눈에 교회 소식을 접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으며 검색 기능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카카오톡 메시지로 발송되는 피디에프 온라인 지면 신문입니다. 삼 일자 신문부터는 단 한 번의 클릭으로 피디에프 지면 신문을 볼 수 있고 자세히 보고 싶은 기사를 누르면 해당 기사만 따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순복음 가족신문에 게재된 한 주간 우리 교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을 원하신다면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해보세요. 순복음 가족이 되면 더욱 다양한 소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순복음 가족신문 금지환 기자입니다.